안녕하세요. 김재덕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18일 수요일 오전 9시 30분경입니다. 저는 지금 제천 전통주 연구소에 왔습니다. 오늘 애주를 이렇게 직접 내리신다고 해서 한번 이렇게 견학하러 왔습니다. 아주 술 냄새가 아주 자욱합니다. 아주. 야, 빛깔도 너무 곱고요. 장치도 뭐 아주 Hydraulic jack.
경아 사진 촬영 한 장 해.
<laughs> 아, 이거 정말 멋있어요. 정성이 아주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술지게미가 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요번이 375mm 병일 거예요.
네. 정성으로 내린 애주를 지금 현재 술병에 병입하고 있습니다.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아까 용량이 얼마라고요?
아까 저게 375.
아, 375ml라고 합니다.
요거는 250mm.
이 병 사이즈가 다른가요?
예.
아, 약간 차이 나네요. 아, 그렇구나. 예. 자, 지금부터는 이제 한 달 이상 숙성시킨 오곡주라고 합니다.
그 사진 좀 몇 컷 찍어가지고 메일로 보내주세요.
예.